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카스텔데펠스의 거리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소소한 일상 속에서 큰 행복을 찾습니다. 여기서의 여유로운 한때는 여행 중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곳의 광장은 아름다운 건축물과 함께 사람들의 웃음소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카페에서 맛있는 음료를 즐기거나 친구들과의 만남을 통해 진정한 스페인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카스텔데펠스의 자연은 여러분을 새로운 발견으로 초대합니다. 푸르른 식물들 사이에서 느긋하게 산책하며 자연과 하나가 되어보세요. 이곳에서는 잊지 못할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호텔 SB BCN 이벤트는 카스텔데펠스 중심에 위치한 사 성급 호텔로 편리한 교통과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깨끗한 객실과 친절한 직원들 덕분에 편안한 숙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호텔 SB BCN 이벤트는 현대적인 시설을 갖춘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에어컨과 무료WiFi가 완비되어 있어 최적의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세련된 인테리어와 함께 편리한 냉장고, 차 및 커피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여러분의 숙박 경험을 더욱 향상시킬 것입니다. 카스텔데펠스의 중심부에 위치한 호텔 SB BCN 이벤트는 매력적인 관광 명소와의 근접성을 자랑합니다. 이동이 용이한 최적의 입지로 멋진 바다 및 해변과 인접해 있어 관광과 휴식을 함께 즐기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 또한 청결하고 쾌적한 환경으로 여러분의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호텔 내 다양한 편의시설로는 헬스장, 수영장, 사우나가 있습니다. 여유로운 휴식을 원하신다면 풀사이드 바에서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으며 어린이들을 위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니 가족여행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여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호텔 SB BCN 이벤트에서 특별한 경험을 즐겨보세요. 풍부한 식사 공간을 갖춘 호텔 SB BCN 이벤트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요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아침 뷔페는 물론 레스토랑에서도 맛있고 건강한 다양한 음식을 제공하여 여행의 하루를 맛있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의 미각을 만족시킬 수 있는 특별한 식사를 경험해보세요. 호텔 플로라 파르크 안목은 친절한 직원과 아늑한 분위기가 돋보입니다. 무료WiFi, 렌터카서비스, 수영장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가족여행에 적합하며 바르셀로나와의 접근성도 좋습니다. 호텔 플로라 파르크의 아늑하고 세련된 객실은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현대적인 시설로 꾸며져 있어 여행의 피로를 쉽게 잊게 해줍니다. 객실 내에는 무료 와이파이와 평면 티비, 미니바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쾌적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카스텔데펠스의 매력적인 장소에 위치한 호텔 플로라 파르크는 고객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체크인부터 체크아웃까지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여 머무시는 동안 최상의 경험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공용 공간과 바쁜 일상을 잠시 잊을 수 있는 조용한 안식처로 완벽한 선택입니다. 다양한 편의 부대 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필요한 모든 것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무료로 제공되는 체육관과 수영장에서 건강을 유지하면서 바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거나 도서관에서 독서를 통해 힐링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호텔 내 렌터카 서비스와 안전한 주차 공간으로 더욱 편리한 여행을 도와드립니다. 매일 아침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 제공하는 맛있는 조식으로 에너지 충전을 시작하세요. 여행 중 배고픔을 잊게 할 다양한 메뉴 외에도 저녁에는 현지 요리를 즐길 수 있는 멋진 다이닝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에서는 특별한 칵테일을 맛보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카스텔데펠스에 위치한 이 호텔은 편안한 숙소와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친절한 서비스와 아늑한 객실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ibis Barcelona Castelldefels는 현대적이고 아늑한 객실을 제공하여 여행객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스탠다드 룸은 일 인 또는 이 인을 수용할 수 있고 슈페리어 룸은 친구나 가족과의 여행에 적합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모두 아늑한 분위기에서 긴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호텔은 고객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무료 와이파이는 물론 안전금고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까지 갖추어 여행 중에는 안심하고 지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하우스키핑 서비스도 매일 제공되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ibis Barcelona Castelldefels는 여행의 피로를 풀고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을 자랑합니다. 호텔 내 바에서는 친구나 가족과 함께 음료를 즐기며 아름다운 정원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유 라운지와 티비 구역에서는 다른 투숙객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 많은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의 레스토랑은 매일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아침 뷔페와 다양한 저녁 메뉴를 제공합니다. 유럽식 조식은 간편하면서도 맛있는 아침을 원하는 분들에게 최적이며 여행의 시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맛있는 식사와 함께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ibis Barcelona Castelldefels는 편리한 교통 접근성과 다양한 관광 명소와 가까워 여행 계획을 보다 수월하게 만들어주는 이상적인 숙소입니다. 카스텔데펠스 성과 아름다운 해변이 인근에 있어 조용한 휴양과 문화체험을 동시에 즐기실 수 있습니다.